네, 3부로 돌아왔습니다. 3부에서는 청취자 질문부터 호떡님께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두부님 질문 드립니다. 저랑은 상관없는 일이지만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헤드헌팅을 통해서 이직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원자 허락 없이 레퍼런스 체크이 되어서 지원자의 원래 직장에서 알아버린 거예요. 이게 뭐냐면 동료들한테 평판 조사하는 거예요.
네.
그럼 당연히 원래 직장에서는 로열티 없는 직원으로 찍힐 거고 얼마 못 다닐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 와중에 새로운 회사에 불합격해버리면 이런 경우는 누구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하나요? 노무사님께 여쭙는 게 적절한지는 모르겠네요. 라고 하셨거든요.
네. 일단은 이게 좀 가정적인 부분이라 가지고 실제 불이익이 있는지 아닌지 그건 모르잖아요.
네네.
이직을 준비하는 것만으로 불이익을 준다면 그거는 뭐 명백하게 부당한 행동인 것 같고요.
그죠.
네.
회사에다 해야 되는 거고, 이건 그래서 저한테도 물어보셨어요.
네, 네, 네,
윤재홍님께도 질문 드리면 레퍼런스 체크를 정말로 자주 하시나요?
네,
한다고 하시면 어떤 절차를 통해서 진행되는지도 궁금합니다. 부탁드립니다 했는데 외국계나 큰 회사는 해요. 제가 답변을 뭘로 달았냐면 고객사에서 레퍼런스 체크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만 하는데 보통은 미리 후보자한테 연락처를 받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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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이 동료를 알려줄 거 아니에요.
네,
그분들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허락 없이 하는 경우는 없어요.
네, 네,
큰일 나죠. 그리고 응해주는 분들도 본인들도 나중에 이제 헤드헌터들 통해서 이직을 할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성실하게 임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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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어디 사장한테 가서 관둔다는 얘기 안 하거든.
네,
왜냐하면 본인들끼리 술자리에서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순두부님이 얘기해 주신 부분은 많이 일어나진 않을 거야. 그것 때문에 뭐 회사 잘린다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그것까지는 네, 좀, 예, 그쵸.
후보자가 나 다른 회사 갈 거야 이렇게 떠벌리고 다니기 전에는 이직은 뭐 개인 자유의사인데.
네, 네. 다만 여기서 이제 조금 생각을 해봤을 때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찍힐 수 있으니까 저 나갈 놈이다.
왜냐면 네. 그리고 이제 일부러 안 좋게 얘기한다거나 레퍼런스 그냥 자기랑 마음에 안 든다고 근로기준법에 법조문이 있어요.
그렇지. 아, 그래요?
네. 취업 방해 금지라는 제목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누구든지 취업을 방해할 목적으로 블랙리스트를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오. 오. 그렇지.
예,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통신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식으로 악의적으로 하면은 규정에 위반이 되는 거라서 그거에 대해서 처벌 규정이 있고 다만 이제 그런 거를 입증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제가 했을 경우에는 연락처 받아서 했을 때는 아주 정중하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네네. 가끔 이런 경우도 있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상사가 부하 직원이 이직한다고 그래서 그냥 되게 못된 마음 품고 이직한 회사에 그냥 자기가 그냥 먼저 전화해가지고 그냥 막 욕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그거는 많이 양아치지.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 <laughs> 예, 그래서 양아치인데 그런 걸 너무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전화 받은 사람은 또 그 사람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 와가지고 자기 부하 직원이야 또 욕하는데 뭐 얼마나 믿어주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은 오히려 욕하지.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 꿈꾸는 다락방님.
노무사를 하면서 가장 큰 고충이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아까 얘기랑 좀 겹치는 게 있는데 일을 계속 하는 건 아니더라도 계속 뭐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건 아니더라도 사건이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주말에도 뭔가 매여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좀 모든 직장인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긴 있겠지만은 특히 좀 약간 신경이 좀 많이 쓰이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러네. 음.
특별하게. 그리고 이제 뭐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가끔 너무 밤늦게 막 전화를 하신다거나.
아, 그렇지.
네,
업무 시간이 있는데도 궁금하니까.
네, 네. 네, 뭐 중요한 일 있으면은 뭐 할 수도 있는데 좀 고맙다는 얘기 한마디로 해주면 좋을 텐데 뭐 그런 거라든지.
아, 본인 해결만 하고 그냥 탁 끊어버리고 일단은 기본적인 매너들은 지켜줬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 거가 좀 사람들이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
한 번은 친구가 소개를 시켜줬어요. 어떤 분이 회사가 파산을 해가지고 임금 체불이 생겼다고.
네네. 어, 네.
그래서 오셔가지고 소개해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되게 상담을 잘 해드렸어요.
네.
원래 가면은 상담실에 얼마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그것도 받지도 않고 잘해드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막 문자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 이렇게 되게 자세하게 써서 보내드리고 했는데 고맙다는 얘기를 없고 그래가지고 상처받았어요.
예, 예. 어. 아, 그거는 왜 그러냐. 그 친구가 잘못이네.
그 친구가 직접 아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냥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설프게 한 달에 걸러 소개받는 게 더 힘들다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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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너무 이렇게 오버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사람 같으면 그냥 깔끔하게 받을 거 받고 하면 좋은데 아는 사람 소개라 그러면 더 힘들거든.
네, 네,
그런 경우가 좀 힘든 거고.
네,
감사합니다. 타이푼 제너레이션님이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노무사는 약간 생소하군요. 방송되면 잘 듣겠습니다.
네.
질문이 아니네. <laughs> 감사합니다. 빈스콩님, 노무사를 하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이나 노무사 하길 제일 잘했다고 생각했던 일이 있으신가요?
음.
라고 하셨는데.
아까 송곳에서 나왔던 그런 노무사님들 같은 경우는 특별히 그런 일이 많았을 것 같아요. 보람 있는 일. 아니면은 제가 또 주변에 듣기로는 외국인 근로자가 산재를 당했는데 그분은 안 되긴 했지만은 사망을 해가지고 보상금이 나왔는데 그거를 이제 외국에 있는 그 가족들한테 뭐 전해줬다거나 힘들게 그건 어쨌든 전해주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 과정에서 노무사가 노력을 해가지고 갖다 주면 또 보람이 있는 일이잖아요.
음, 음, 네. 그러겠네.
뭐 그런 일, 네.
중간에서 누가 또 삥땅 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감옥에 가야겠죠. <laughs> 그런 일들도 뭐 들어본 적은 있는데 제가 사실은 그런 적은 없고 저는 뭐 예를 들면 사건이 이겼을 때 그러면 끝나게 되는데 그랬을 때는 그냥 순수하게 좀 홀가분하기도 하고 또 이겼다는 데서 오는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이제 약간 월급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성공 보수가 또 이제 생기고 예 근데 이제 순수하게 그런 걸 떠나서 또 일적으로도 그런 거는 좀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겠네. 음, 그렇구나. 그럼 최고 많이 받았던 게 얼마예요?
네. 제가요?
지금까지.
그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비밀로?
예.
알겠습니다. 청취자 질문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공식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방송에서 빠짐없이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질문 남겨주신 분들은 열심히 회원으로 다 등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또 노무사 일을 하다가 직업병이나 좀 직업 관련 버릇 같은 거 있어요?
조금 뭔가 좀 쫓기는 느낌, 아까 말씀드린 거랑 좀 겹치는 건데 좀 쫓기는 느낌에서 연장된 걸 수도 있는데 자꾸 뭔가를 좀 조심하려고 하는 게 생긴 것 같아요.
네. 네네.
저도 모르게. 예를 들면 카톡을 보냈을 때 하도 이제 그런 거를 뭐 사건에서 그런 걸 인용을 하기도 많이 하니까 아, 저도 모르게 막 그런 거를 좀 조심하게 되고 괜히 좀 신경 쓰이고 예, 그리고 누군가 상대방을 좀 못 믿을 것 같고 저도 왠지 저 약간 의심병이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네. 예, 예. 어, 문구 하나라도. 의심병이 들었구나. 아니, 뭐, 손병호 게임 할 때 뭐, 샤워할 때 서서 뭐 소변 본다 그러니까 싫어하지.
네.
아, 그 정도는 할 수 있는데, 그죠?
예.
약간 좀 깬다고 느꼈을 것 같아. 젊은 여자들이.
그런가요? 나이 차이도 많이 안 나는데 뭐 이렇게 그러고 그런 예, 아, 막 혐오스럽게.
아, 그래요? 근데, 막 이래? 뭐야? 막 이런 식으로 뻘쭘했겠다.
예. 그리고 예. 아, 저는 그런 마음이 아니잖아요.
어, 그런 말 하기 쉽지 않은데.
어쨌든. 그래요? 저는 근데 이거를 딴 데서 얘기했거든요.
어, 딴 데는 반응 괜찮았고.
근데 딴 데서 얘기했을 때 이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했을 때 다 저 편 들어줬어요.
어, 그니까.
아, 그거 왜 별일 아니 그냥 평범한 얘기 같은데.
아니, 웃고 넘길 일이긴 한데, 반응이 좀 뭐라 그럴까?
네. 근데 이 발언이 네.
이 청취자 여러분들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네.
그럼 한번 평가를 제가 잘못한 건지.
팟빵 게시판에 써주세요. 우리 호떡님이 했던 손병호 게임 멘트가 적절한 건지, 남녀 자리에서 부적절했는지 팟빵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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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네. 참고로 이효리가 그때 한번 했던 것 같아요. TV에.
아, 이효리는 했어. 샤워할 때 서서 소변 본다고 얘기했어요.
네. 네. 했죠.
몇 명 했어요.
맞죠? 네, 그죠? 저는 그냥 따라한 것 뿐인데 그냥 재밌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효리가 성격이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네, 네, 네.
털털하고.
그리고 뭐 여자가 한 거랑 남자가 한 거랑 달라서 그런가요?
이거는 내가 인터넷에서 본 팩트인데, 이효리 내가 원래도 이미지 난 나쁘게 보지 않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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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게 생각했는데, 이상순인가? 남편 있잖아. 사실 좀 의외였잖아요.
네.
근데 이효리를 난 안 그래도 좋게 봤는데, 그 이상순네 부모님 분식집을 했대네?
어,
분식집 가서 도와주고 그랬나 봐, 몇 번.
네, 네,
근데 이제 떡볶이 같은 거 뭐 이렇게 막 줬을 거 아니야. 우리 같으면 오면 뭐 여자친구니까.
네, 네, 네,
근데 누가 시켜놓고 거의 남기고 그냥 갔나 봐. 그걸 맛있게 먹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이쁘지 않아? 행동이?
네. 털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예,
나 깜짝 놀랐어. 뭐 거기서 막 또 막 새침 떨고 그랬으면은 그렇잖아.
네, 네, 네.
스타인데. 그거 보고서 나 완전히 깜짝 놀랐어.
그쵸. 저도 약간 그 이효리 컨셉으로 약간 털털하게 한 거였는데,
이효리는 되는데 왜 호떡님은 욕먹냐 근데?
그러니까 저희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게 사람에 따라서 다르니까,
억울한 거네. <laughs> 나 그거 보면서 이미지가 너무 달라진 거야.
네.
부모가 봤을 때 얼마나 이뻤겠어. 말 한마디라도. 그거 막 버려버리면 힘들게 만드신 건데 웃기잖아.
아, 예.
나 이거 먹으면 되죠 막 이랬을 거 아니야.
네, 네. 예.
하여튼 다르게 보이더라고.
너무 좋네요.
진짜 재밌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노무사 일을 하면서 만났던 최악의 진상이 있다 그러면, 아까 그 친구가 소개했는데 실컷 해드렸는데 인사도 안 하고 했던 분들 황당하겠다.
보통, 예, 예. 그런 거죠. 예. 네. 저는 잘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진짜로. 좀 친절하게도 하고, 그리고 서면도 좀 충실히 쓰려고 하는 편인데, 좀 고맙다고 그런 건 안 바라지만은, <laughs> 어쨌거나, 예.
그러니까 충격이겠는데 그러면. 아니 그래도 뭐 말이라도 좀 감사하다 그러고 너무 도움이 됐습니다 이러면 힘이 날 텐데.
네, 근데, 네. 네. 서로 좀 잘 좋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봤을 때 막 이런 거 있어요. 막, 물론 의뢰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뭐 사장님들 중에서는 어떻게 하면은, 뭐 원가를 낮추는 건 좋은데, 불법적인 걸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할 수 없냐. 합법 네네, 뭐 휴가를 예를 들면 안 준다거나 이렇게 어떻게 돌려가지고 근로 시간을 뭐 늘릴 수 없다든지 뭐 물론 그런 부분에 대한 나름의 어떤 해결책이랄까?
줘야 되는데 안 줄 수 없냐 막 이런 식으로.
자기가 그렇게 근로 조건을 낮추겠다는데 그거는 뭐 그렇게 낮추면은 본인 사업장에 좀 안 좋은 영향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로자들이 동기부여가 안 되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이렇게 낮출 수는 있는 거잖아요. 네, 불법적으로 너무 막 심하게 하는 경우는 그런 걸 요구했을 때 좀 고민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저도 잘 아직까지는 잘 모르는 것도 있고 네, 그런 거는 좀 저도 스트레스가 네, 네.
그런 게 문제다. 현실과 타협하느냐, 정의로 가느냐.
뭐 정의까지는 <laughs> 아니지만은 뭐 그렇습니다.
그런 진상분들한테 대처하는 방법이나 좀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친구들 만나가지고 막 욕도 많이 하고 했는데 욕해도 별로 스트레스가 안 풀리는 것 같아요.
네.
막 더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래서 요새는 그냥 뭐 잠자고 <laughs> 네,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잠으로. 아, 지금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죠?
술도 먹고 <laughs>
그러면은 이게 또 제일 중요한 질문인데 수입은 어떻게 되세요? 들쭉날쭉할 것 같은데?
네, 아까 그래서 소득을 제가 노코멘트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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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노코멘트 하시는 걸로. 오랜만에 노코멘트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네. 고시원에서 많이 탈출할까봐?
뭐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그런 것 같아.
뭔가 사람들한테 좀 영향 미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디 가도 1년에 몇십억 하는 보험왕 아줌마도 있고, 진짜 한 달에 한 건 못하는 보험하시는 설계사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누구나 다른 것 같아.
네, 네, 그렇죠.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좀 잘 나가는 척 하긴 해요. 왜냐면은 그렇게 해야지 막 뭔가 더 일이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아, 잘 알고 있다. 아, 난 지금 솔직하다 보니까 막 진짜 뭐 맨날 사업 망했다 그러고 막 힘들다 그러는데 사업 잘하는 형님들 얘기 들어보면 잘 된다 잘 된다 해야지 도와준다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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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더도 주고.
네,
힘들다 힘들다 하면 누가 그걸 컨설팅을 맡기겠냐고.
네,
어디도 하고 어디도 하고 막 이런다 그래도 어?
네.
맡겨볼까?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뻥은 치지 말고.
예, 그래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제가 뭐 수입을 말씀드려도 그 진위 여부는 모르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게 11월 7일 날 특강 가서 할 때 그것도 있어요. 직장인 10명 중에 8명이 연봉을 속인다.
네. 아, 아, 네.
그건 팩트거든요. 왜 속이냐? 남들보다 같은 직급인데 적게 받으니까.
그렇죠. 네.
그 사람도 거짓말일 수도 있어, 친구도.
네.
그리고 창피해서.
네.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이 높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게 다 남을 위한 거거든.
네.
그렇게 되는 거야. 아까 말했듯이 뭐 소개팅 갔는데도 뭐 자연스럽게 연봉 얼마냐, 뭐 차 있냐, 막 이런 게 나오는 게 우리 때랑은 또 다른 것 같아, 느낌이.
네. 네. 네.
맞잖아요. 나도 어디 가면 뭐 제일 높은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고, 주식하는 사람들도 번 것만 얘기하잖아.
네. 네. 네.
까진 건 얘기 안 하잖아.
네.
통장 까보라 그러잖아요. <laughs> 주식 부자인지 뭔지 누구 잡혀 들어가는 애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렇게 잘 될 것 같으면 자기 가족들이랑 하지 왜 그걸 돈 받고 회원들한테 알려줘, 정보를.
그쵸. 네. 그러니까요.
근데 결론은 좋은 정보도 아니었잖아요.
네.
맞잖아.
네.
그러려면 기부를 해야지.
네.
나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렇게 대단한 종목 선관이 있으면 난 우리 가족이나 친구들한테만 알려줄 것 같아.
네. 네.
돈 받고 알려주지 않을 것 같아.
네. 그쵸. 네, 네.
참 그런 거 의지하는 사람들 보면 신기해. 안타깝죠.
네.
연봉은 노코멘트로 하는 거고, 앞으로 노무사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세요? 후배들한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수험생들한테 제일 먼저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지금 신림동에서 하고 있다고.
네. 그런 그 수험생들 힘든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이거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할 마음이 있으면 계속 하면은 <laughs> 아, 위험한 발언인가요?
네. 아니 언제까지 장수생할 수도 없잖아요.
근데 저는 마음이 있으면 한번 끝까지 해보라고 하고 싶고 좀 용기를 주고 싶어요.
네.
그냥 하면 돼, 이건 예, 예, 하면 끝까지 하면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면 돼요? 아 진짜 제로 베이스에서 달려들어서 하면 돼요?
예, 그쵸. 네, 네, 네.
한글만 아는 사람도?
예, 아, 예, 그쵸.
정말로?
네, 네, 네.
오, 노량진 명강사가 나 인터넷을 많이 보잖아요.
네.
명언을 남겼더라고.
뭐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공무원 시험 해서 맘먹고 하면 1, 2년 내에 붙게 돼 있대.
네, 네,
그거를 못하고 오래 하는 사람들은 안 된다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시간하고 돈 낭비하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딱 일침을 날리는데 그 말이 맞잖아.
네. 맞죠?
걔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대. 하루에 10시간씩 공부하면 돼요. 그런데 그런 사람은 떨어진대.
아, 아, 예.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네, 네.
안 해서 문제인 거지. 근데 우리 호떡님은 하면 된다.
물론 열심히 했을 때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예.
5년 동안 열심히 했어요? 가슴에 손을 얹고?
예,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붙었겠지.
네, 네,
1차는 맨날 붙었다며.
네, 네, 네. 근데 뭐 제가 열심히 한 거는 이제 제 기준이고 물론 상대적으로 많이 있으니까.
네. 우리 학교 다닐 때도 공부 양은 서울대 같은 애 있잖아.
네, 네,
근데 안타까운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책상에만 앉아있어 막 진짜.
네,
근데 성적 안 나오는 애들 있거든.
네,
근데 맨날 노는 것 같은데 물론 집에서 하겠지.
네,
진짜 야근 애들은 집에서 밤새고 학교 와서 막 논다? 근데 점수 잘 나와.
네, 네,
그러니까 여우 같은 애들이 있거든. 근데 곰같이 해도 안 되는 애들이 있어. 근데 일단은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딨니 있어. 옛날 있었잖아. 개그 콘서트에.
네, 맞습니다. 네, 네.
대한민국에 안 되는 게 어딨니?
다만 합격했을 때 그거는 제가 책임을 못 진다는 거.
왜요?
그게 생각한 것만큼 또 좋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런 얘기도 해줘야 돼. 그러니까 5년 투자해서 막상 되고 보니까 장밋빛은 아니다.
예. 네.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공무원도 괜찮다. <laughs> 기승전 공무원인가요?
그렇지. 그럼 지금 만약에 5년 전으로 돌아갔어요. 백수야.
네.
노량진 공무원, 신림동 노무사 중에 어디로 갈 거예요?
어, 그래도 노무사는 할 것 같아요.
노무사로?
네. 그래도 뭐 저는 좀 만족스럽고, 네.
네.
확실히 좀 계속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뭐 이랬다 저랬다 해.
아니요. 이제 그 사람 생각해서 얘기해 주는 거죠. 그 사람이 했는데 실망할까 봐.
근데 만약 이거는 case by case인 것 같아.
네. 네.
공무원 간 사람이 또 노무사 할 걸 이럴 수도 있는 거거든.
그쵸.
그죠?
네.
왜냐면 갇혀있는 것보다 좀 출장 다니고 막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노무사가 맞는 거고, 약간 내성적이고, 아니, 공무원이 내성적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안정적으로 그냥 월급 많지 않아도 평생 다니고 싶은 사람은 공무원 가는 거고, 그게 장땡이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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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한번 사업도 해보고 해보니까 매월 받는 게 그게 대단한 거예요. 월급이.
네. 네.
왜냐면 조금 벌면 조금 쓰면 되거든.
네.
근데 사업할 때는 잘 벌 때도 있었잖아요.
네.
그럼 매월 그렇게 될 것 같은 거야.
아, 네.
그럼 막 써. 그럼 안 모이는 거야, 그게. 우리 비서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안내데스크 월급이 아주 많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적금도 들고 적게 쓰면 자기는 만족한다고 하니까 그 말도 맞잖아요, 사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장단점이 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가장 그냥 눈앞에 있는 거를 먼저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열심히 하고 계속 열심히 하고, 예, 경력 쌓고 하면서 뭔가 더 이상의 어떤 목표가 생기면 또 이제 그때 도전을 해보고, 일단은 지금 부족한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솔직히 그래서 좀 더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도 하고 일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경력 싸고. 노무사가 공부할 게 많네. 바뀌니까 자꾸. 그게 문제야.
어느 정도 되면 그래도 좀 줄어들기도 하는데 막 짜잘짜잘한 거 막 모르는 거 막 행정 해석도 계속 올라오고.
그러겠네.
네, 네, 네.
추가되고 막 판례 막 이런 거 나오니까 법자가 들어가면 나 머리가 아파. 사람이 그러잖아. 아, 난 법 없이 산다 그랬더니 무법자라고 막 그러잖아, <laughs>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공식 질문, 호떡님에게 부모님 용돈이란? 고시원하고 다 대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부모님 돈 싸놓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
네,
엄청 부자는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미안하지 않았어요?
미안하죠.
그죠?
그래서 제가 눈물이라고 좀 대답하려고 하다가 네, 부모님의 눈물 그리고 저의 눈물 둘 다 눈물.
눈물? 감동적이다. 아, 본인이 흘려야지. 아, 눈물 괜찮네요.
네, 왜냐면
어머니가 다른 친구들 어디 들어갔다는데 아유, 우리 호떡이는 말도 못하시고 얼마나 속이 탔겠어.
그쵸. 네,
근데 지금 자랑하겠다. 공인 노무사라 그러면 되잖아.
네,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공인 자격증이니까.
네, 저는 뭐 수험생활 오래 해가지고 진짜 합격한 거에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습니다.
야. 네.
네,
나는 이런 생각을 해보면 5년 동안 될 거면 1년에도 될 수 있었잖아.
네, 지나고 나니까 예, 되게 쉬운데 사실 예,
그죠? 똑같은 거 한 거잖아, 5년 동안. 그죠? 본인이 열심히 안 했다는 반증도 되네.
네, 놀았다니까요, 술 먹고 열심히, 아니 그러니까 열심히 했는데
그죠? 할 땐 하고 놀 땐 놀고 5년째 터득한 거네.
네, 아, 이 정도로 하면 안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돼.
조금만 더 했으면 되는 거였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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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맨날 0. 몇 프로로 하면 너무 아깝잖아.
그러니까요.
그걸 느낀 거네.
네, 네. 조금 더.
알겠습니다. 그럼 호떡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나 홍보하고 싶은 내용 있으면 얼마든지 하세요. 아니면 뭐 만약에 노무사 필요하신 분은 제 전화번호 항상 오픈돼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호떡님이랑 다이렉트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이렇게, 아, 신경 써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뭐 슈퍼 커넥터니까.
아, 네. 그러면은 이제 홍보를 해야겠네요.
네, 하세요, 홍보.
<laughs>
자신 있는 거 뭐 하는 거 어떻게 하라든지.
뭐, 처음에는 되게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많이 확보하고 싶은 생각, 욕심이 있거든요.
맞아, 그렇게 해야 돼, 처음에.
네, 그래서 자문을 한번 맡겨보신다거나 하면은 되게 성실하게 대답을 해드리고 그런 과정에서 서로 신뢰가 생기면 뭐 그랬을 때 이제 일 사건이 생겼을 때 맡길만 하면은 맡겨주시고 네, 뭐 아니면은 뭐 그냥 손해 보는 거 없으시니까 <laughs> 뭐 저한테 한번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편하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왜냐면 저한테도 막 출연자 알려달라고 연락이 오거든요. 그럼 내가 무조건 알려드릴 테니까 난잡한 이야기 듣고 연락 왔다 그러면 잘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연락 주십시오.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난잡한 이야기에서 정식 광고주를 모십니다. 방송에 광고를 하실 분들은 공식 이메일 주소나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후원해 주실 분들은 후원 계좌로 후원 부탁드립니다. 후원금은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팟빵 순위는 구독하기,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로 정해집니다. 구독 신청은 꼭 해주시고요. 매일 해주시면 좋지만 새로운 에피소드가 올라오는 매주 수요일, 토요일에는 꼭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있는 난잡한 이야기 공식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호떡님이 평상시에 궁금한 직업 있으세요?
궁금한 직업이요.
네, 여기 난잡한 이야기에서 듣고 싶었던 직업. 직업이 많잖아요. 2만 가지가 넘으니까.
누구나 또 재미있어 하는 그런 궁금해하는 건데 연예인들 얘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매니저를 부르면 어떨까?
매니저 얘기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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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상 연예인 삐처리 많이 난무하겠는데? 매니저나 진짜 유명한 연예인 한번 부르고 싶다. 이게 연예계 쪽 사람? 그럼 되겠어요?
제가 초아를 좋아하거든요. 초아?
아, 초아 싫어하는 사람 많이 없지. 약간 백치미 쪽 아니에요?
아, 약간 그런 것도 같네요. 근데 그런 느낌보다도 네, 네, 되게 착한 것 같아서 네, 그냥 뭐 초아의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죠? 섹시 플러스 백치 쪽이잖아. 착해 보이더라고. 초아의 얘기. 어휴, 그러려면 라디오스타 정도는 돼야 되는데. 하여튼 초아 비슷한 연예인이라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연예인 지망생도 있으면 출연 신청해주세요. 제가 실수한 게 있는데 제가 나온다는 분들 100% 다 오케이 한 건 아니에요. 제가 중학생 연예인 지망생 이모가 출연 신청한 거를 내가 거절을 했어.
아, 네. 아, 네. 아, 네.
단칼에.
네.
너무 후회한 거야.
어.
프로젝트 101 알죠?
아, 진짜요?
프로젝트 맞나?
네.
그 친구보다 더 어린 애들도 나왔잖아. 걔가 거기 들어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너무 후회되는 거야. 다시 메일 보내볼까? 그럼 지금 고등학생 돼 있을 건데?
굳이 안,
중3이었었거든요. 그럼 지금 고2인데.
아, 네.
하여튼 그 이모님 들으시면 제가 잘못했습니다.
네.
다시 출연 신청해 주시면 꼭 모시겠습니다. 왜냐면 모든 오디션 다 갔대. 근데 이모가 데리고 다니는 거야.
음, 아, 왜 이모가 데리고 다니실까요?
어머니는 일하시는가 봐.
아,
넉넉하진 않다 그랬었거든 그때.
네, 네,
집안 형편이. 그러니까 이모가 이제 돈도 대면서 데리고 다니고 이제 막 하는가 봐.
네.
알겠습니다. 일단 연예계에 있는 쪽 분들 모셔볼게요.
그냥 갑자기 생각난 겁니다.
네. 원래 갑자기 하는 거죠, 뭐.
네, 네, 네.
우리 짜고 하는 거 아니니까. 앞으로도 출연자분들께 궁금한 사항은 네이버 공식 카페나 공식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꼭 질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은 바로 열심히 회원으로 등업해드리겠습니다. 방송을 듣고 나도 호떡님처럼 방송에 출연이나 방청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언제든지 공식 이메일 주소 nanjapstory@gmail.com이나 카카오톡 난잡스토리로 신청 바랍니다. 출연 신청하실 때는 간단한 본인 소개, 직업 설명, 핸드폰 번호 등과 방송에서 사용할 닉네임 그리고 녹음 가능한 주말 날짜를 알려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잡, 하고 싶은 잡에 대한 모든 이야기, 궁금한 사항, 건의사항, 홍보, 광고 등 잡에 관한 모든 사연이나 직접 방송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식 메일 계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연 신청 및 문의 이메일 주소는 nanjobstory@gmail.com입니다. 난잡한 이야기 공식 네이버 카페, 트위터, 페이스북 페이지, 구글 플러스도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 난잡한 이야기 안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주말에 또 이렇게 결혼식도 두탕 뛰고 나와주신 우리 호떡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아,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녹음 후기 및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약간 부담이 많이 됐어요, 솔직히. 잠도 잘 못 자고. 이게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발표 같은 거는 많이 해봤는데, 그래도 그거는 이제 정해진 걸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혼자 하고 끝나는 건데, 이제 제 얘기해야 되고, 막 또 누가 들을까 봐 의식하고 막 이러니까 말이 잘 안 나왔어요.
네. 예, 예. 그렇죠. <laughs> 의식하면 안 돼요.
네, 의식이 되더라고요. 말 실수를 저도 모르게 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있다면 좀 너그럽게 용서를 해주시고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무사들 열심히 하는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 노무사들도 좋게 생각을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우리 호떡님 송곳에 나오는 그 노무사님처럼 유명한 노무사님 되기를 기대해 볼게요.
네. 아, 네.
유명해지면 쌩까지 말고요.
네.
악플 달 거야 내가. 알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직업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진행의 MC 윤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다음에 또 만나요.
You're so fine. 내 눈에 딱 들어와. 너무 밀어내지는 마. 가만 봐. 딱 한 번만. 금요일 밤 애모해 여자.